내가 탱고 내가 지켜. 뭐하는 짓거리야. 화폭으로 일로 밀어버려 임마. 어때? 화폭 추센스 어때? 원숭이. 자, 이번 시즌은 디거로 명신 가겠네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1pick 귀네, 2pick 유정, 3pick 베이, 4pick 카구라, 5pick 디거였고요. 디거 당첨입니다. 올려줘. 이왕이면 올림 당하고 싶다.
Biology is my is my
야, 근데 완완 살았다, 불안하게. 아, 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폭격 명신전. 캐릭터는 디거네요. 어렵지 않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자, 달려갑니다. 디거 할 때 국룰은, 예, 골드라인 부시기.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게임하기 싫어지게 만들게요.
Smash them!
디거가 왜 이기적이냐면은 막말로 후프라는 뭐 요거 지켜준답시고 와봤자 도움이 별로 안 돼요.
Crazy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어? 떨린다, 떨린다. 들어오나요? 들어오나요? 뿌르부릅 뿌르부릅 뿌르부릅.
May I steal your watch for a second?
그렇지. 야, 뭐해? 쟤 왜 안 와? 돌아가 이 자식아. 아이, 폭탄이나 먹어 임마.
Is my clock
늑돌이 몸빵 시켜 그냥. 너 그거 동물학대야. 그렇지. <laughs> 퐁퐁 견제? 퐁퐁퐁퐁 견제? 또 갈까? 또 할까? 또 할까? 퐁퐁퐁퐁 견제? 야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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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미친놈 왔다. 오!
Initiate retreat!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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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야, 전멸까지 뺐다. 개이득이야. 예. 널 위한 선물. 그렇지.
Hoot hoot, toot toot, hoot hoot, toot toot.
퐁퐁 견제? 뿌르부릅 뿌르부릅. 그래, 방어 뺐다. 오케이. 자, 오씨.
First blood.
변수인데. 나이스! 바로 복수제. 복구수 꿀제. 아씨, 회복 썼는데. 아, 나 마나 없어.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아니, 회복 썼는데 바로 날라오냐. 아니, 떨리지 않아요. 예, 어차피 근데 디거를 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디거 승률 거의, 아, 내가 내 기억으로 한 90% 이상 되거든요? 진짜로. 저 거북장구 또 거북이에다가 딱 작업 쳐놓잖아요? <laughs> 거북이 먹어야지 하는 순간 전멸이야. 딱 설치해놔. 이게 뭐해? 아, 쟤 뭐야?
Running Just slow down the time.
아니, 거북이가 마치 알고 있는 듯이 이거 폭탄을 제거해버리네? 어. 아이, 돌아가! 아, 화폭 센스나 먹어. 다시 한번 작업잼.
Is my clock broken?
거기 폭탄이에요. <laughs> 쌍폭탄 센스로 발라버려. 잠깐 뭐야. 내 친구 궁극기 센스. 그렇지. 아니 근데 이순신 왜 안 죽었냐 저거?
Enemy has been slain.
어떻게 저게 안 죽었지?
Hoot hoot, toot toot, hoot hoot, toot toot.
뭐라? 아, 분위기 오지게 망치네. 쌍폭탄이나 먹어 임마. 그렇지. 아, 좋았는데. 또 골드라인이나 가야겠다. 뭐야 이거. 어?
Diggy is
이거 디거 passive 상태에서 돈 들어오네요. 개꿀. 네, 좋은 정보.
You have been slain.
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You're so lame.
집 가는 거보다 이게 빨라. Nice. 설마 passive
Ally has been
사고 치나? 여기도 사고 치나? 개폭격?
spree. Request backup.
돌아와 돌아와 이 자식아. 그만 괴롭히고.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여기서 화폭 센스까지. 아씨. 아, stack만 모여봐라. 너네 진짜 가나다 순으로 다 패줄게 내가. 아, 일본 서버니까 씨. 히라가나 순으로 패야 되나?
Request backup. Come, launch attack.
에리스 위기인데? 아, 나 근데 궁이 없는데? 어? 잠깐만. 돌아와서 포탑한테 더 맞고 가냐? 아깝샷.
Okay.
아, 뭐가 좋아. 그럼 불안한 말 하지마. 좋지 않았어. 방금 좋지 않았어. 뭐가 좋아. 왜 그래? 마치 삐진 것처럼. 그러지 마. 안 좋았는데 왜 좋다 그래. 하나도 안 좋았어. 여긴 좋아요? 야, 간다! 내 모든 걸 담아 fireball!
May I study your watch for a second?
아이씨. 아, GG팀 나왔다. 아, 제 멘탈 나갔네. 아, 그 라인전 몇 번 졌다고 멘탈 바로 나가버리네. 아. 야, 상대가 잘하면 발릴 수도 있지. 왜 그래. 야, 내 친구 궁 없단 말이야. passive도 없는 나나 왜 괴롭혀. 그러다 또 죽고 GG팀 해라. 그렇지. 좋았어, stack. 좋았어, stack.
Turret has been destroyed.
프라가 자꾸 stack 주는데?
야, 거기 빼야 된다. 내 호프라 계속 괴롭히고 있어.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I'm
Nice! 좋았다. 아, 방금 불안했는데. 아, 저거 합류를 했어야 되는데 에디스 삐질까봐 top 가는 바람에 후회 오지게 하고 있었는데. Nice good choice. 개지렸고. 죽은 팀원도 한 명도 없어요. 개 좋았죠? 그럼 여기서 이제 불지 센스 하나 가주면은 쟤네 다 신나한단 말이야.
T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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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t.
내가 탱고 내가 지켜. 뭐하는 짓거리야. 화폭으로 열로 밀어버려 임마. 어때? 화폭 추 센스 어때? 어딜 건방지게. 야, 내 passive 있네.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I'm something.
간지러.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좋았다. 와, 야야야, 포탑 민 것까지 너무 좋았다. 이거 돈 차이가 안 나잖아.
Master Rooney is my idol.
뭐야? 아니, 600원 차이 나잖아. 야, 막말로 땅 파봐 600원 나와. 요즘 시세는 600원 나와. 아니, 순댓국이 10,000원인데 땅 파서 600원 안 나오겠어? Nice. Stack 40stack이에요. 이제 죽으면 안 돼요, 나 진짜. 목숨 걸고 살아야 돼.
Is my clock broken?
바빠 죽겠어. 아, 근데 야, 근데 bottom은 안 가면 안 되냐? 아, 불안한데 거기. 아, 에디스 죽었다.
Launch attack!
얘네 최대한 막았어. 얘네 한번 막았어. 얘네 발 한번 묶었다잉. 아, 그렇지. Stack 꿀잼까지.
Team destroyed a turret.
하나 더 먹어. 묶은 줄 알았는데 못 묶었어. 왜 하하하 그래. 아, 적당히 해라. Thank you tower mid. 아, 왜 그래 진짜로. 네 얼굴이 타워야. 아, 지금 분위기 좋은데 진짜로. 자꾸 자꾸 초장 오지게 치네 진짜. 다 이겼는데. 내 stack이 44야 지금. 응? 궁극기 센스? 화폭 센스네 임마. 그렇지. 어우, 어우, 어후, 어흥, 어흥 하고 살아버려요.
Ally has been slain. Running late? Just slow down the time.
와, 방금 아까 전에 딱 죽기 직전에 평타 들어왔거든요? 와, 근데 그 회복 센스 지렸다. 아,
Our turret has
본능적으로 회복 눌러버렸네. 좋았다, 사구나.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리고 나중 가면은 귀 기울여 잘 들으세요. 카디타 힘 빠지는 소리. 아시죠? 뭔지 아시죠? 저 궁 쓰다가 죽는 거 지가. 특히나 나나 있어가지고 저거 궁 쓰다가 지가 죽어요. 그래, 나 불지 센스까지 떠봐 진짜. 개짜증 날걸?
Master Rooney.
내가 봤을 때 벌써 카디타가 약해짐이 시작된 것 같아.
Toot toot toot.
아, 방금 궁 빠진 거 너무 아쉬웠다. 아씨.
Out of it.
Clumsy little I'm An enemy has been slain.
벌써 짜증나지? 에?
Come, show you my precious.
불지 오지게 묻히고 있으니까. 안되겠다. 이거 령목 센스까지 가야겠다. 아닌가? 굳이 령목 필요 없나?
May I study your watch for a second?
령목 가지 말자. 수호신 지팡이 센스 가자. 아, 불안한데. 아, 이거 내가 폭탄을 깔아놓은 게 없어가지고. 대놓고 깔아버려요?
Enemy has been slain.
대놓고 깔아버려요? 나이스! 아, 왔다. 진짜로. 스택 60이에요.
Is my clock broken?
지금 후속 폭발 피해가 60% 증가해요. 야, 이거 나나 동물농장에다가 디거 폭탄에다가 <laughs> 앙 궁극기 센스.
Clumsy new
에이, 안 되는 거 알면서 내 친구를 왜 건드릴까? 어흥? 압박해. 계속 설치하면서 가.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돌아와, 돌아와. 그렇지.
Enemy double kill.
이거 뭐야?
Come, let me show you my...
간다. 빠봉. <laughs>
Running late?
아,
Just slow down the time.
You can play NM? 뭔 소리야. 아, 왜 그래?
Is my clock broken?
원딜 할 줄 아니까 했겠지. 잘하고 있잖아 지금. 딜 겁나 센데.
Einstein.
거기 내 폭탄 있어요. 그래. 폭탄 2개 있어요. 아니 3개 있어요.
Master Rooney is my idol.
오! 와, 카디타 저거 딜 뭐냐? 와, 카디타도 딜이 말이 안 되네. 아, 미치겠네. 아, 나나도, 근데 어차피 나나도,
Running late? Just slow down the time.
나나 수호신 지팡이, 내 수호신 지팡이 같이 들어가면은 이거 더블로 들어가요? 중첩돼서? 그럼 딜 겁나 셀 것 같은데? 쿨감 25%인데.
Toot toot, toot toot, toot toot time is science.
야, 우리 화폭이 몇 명이야, 이거?
Is my clock broken?
어? 나이스 동물농장 센스. 그렇지! 와하! 방금 들으신 분, 카구라 힘 빠지는 소리 뿌르르 하고 오지게 빠졌죠? 풍선에 바람 빠지는 거 마냥. 여기서 이제 마법검 센스 가면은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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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신성한 추적소 센스 가야지. 딜 폭발해야지. 자, 영주 내가 지킨다. 영주 근처도 못 오게 할게. 야, 그거 먹어놓은 거 좋았다. 야, 왜 그래.
Study your watch for a second?
나이스. 저걸 같이 잡아버리네.
너네는 일로 올 거야.
Master Rooney is my idol.
돌아가. 압박 생각 마. 자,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거기 폭탄 두 개니까 화폭 센스까지 들어가니까. 그렇지. 바로 잡아버려. 앙 궁극기 센스. 야, 방금도 또 버저비터 궁극기였다. 어씨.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엉폭탄? <laughs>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손해인데? 손해인데? 팽팽하구만. 아, 미치겠네 여기서.
I have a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근데 궁금한 게 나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이 메인 포탑 있잖아. 이거 세 개. 이거를 세 개를 밀면 효과가 뭐예요? 그 롤 같은 경우는 대포 minion 나오잖아요. 근데 이 모바일 레전드는 대포 minion 같은 거 없잖아. 영주 잡아야지 minion 세지잖아요. 이거 밀면 실질적으로 이득은 없죠. 그냥 포탑 밀어서 돈 올라가는 거 그거 끝이죠. minion 세지는 거는 영주 아니에요? 영주 잡았을 때? 다 밀린 라인은 강화 minion 나와요? 아 진짜? 그럼 여기 지금 강화 minion 나와요? 적팀이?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던데?
Been slain.
금색으로 바뀐다고요? 아 진짜?
I have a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안 바뀌었는데? 바뀌었네. 확실히 세네. 저런 미미한 차이가 있었네. 아니 원래 그런 줄 알고 있었다가 뭐야 안 바뀌네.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이러고 있었거든요. 바뀌는 게 맞네. 지나갈게요 궁극기. 그렇지. 아.
I have been slain. Just slow down.
그렇지. 야, 나 폭탄이, 야, 폭탄 한 거란 거 같아?
Double kill.
아, 이거 어쨌든 라인 밀면 좋은 거잖아요. 이게 더 대단한 거예요. 그것도 모르면서 왔잖아요 여기까지. 봤죠 여러분들?
I have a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내 stack! 아, 나 진짜 내 stack 안 돼! 아, 씨, 내 stack! 아, 30 됐어.
김동일님 구독 감사합니다.
다시 복구해야 돼.
Our turret is under attack.
Stack 복구할 거야.
Been destroyed.
복구할 거야, 내 stack!
I will disappear if you lose.
내놔. 내놔, 돌려줘, 내 stack. 내 stack 내놔. Stack 내놔. 다시 40 됐다. 어디 집을 가? 어디 집을 가?
46까지 복구했다. 이번 패치로 폭포 세졌어요? 맞아, 나 어제 했었는데? 위로 올라가라, 씨. 저 위에 폭탄이 있는데. 일로 아무도 안 오나?
Is my clock broken? Our turret is under attack.
그 정글몹 잡는 속도 빨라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벨라가 궁 쓰고 들어와 버리니까 답이 없어.
Just slow down the time.
어? 화폭 센스 설마? 그렇지! 한 건에 버린다. 거기 폭탄 2개 있었어. 응, 바로 선궁 센스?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 포폴 때문에 라인을 못 비우는데! 따당 센스! 그렇지!
Slain an enemy.
<laughs> 좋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들어와. 자면서 디거 나오게 해줄게 내가. 와, 지금 벌써 방송 2시간째 했네. 1시간 만에 끝날 줄 알았는데. 아, 장기전이다.
Is my idol.
야, 나 화폭으로 솔로 걸었다? 윈토는 뭐가 바뀐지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 뭐 마법 데미지가 좀 자주 들어간다는 것 같은데? 쌍폭탄! 빠방! 그렇지. 녹아나는구만. 60stack의 풀템 디거딜이다.
Come.
아, 튀어 빨리. 아, 너 때문에 또 중요한 순간에 궁 못쓰게 생겼잖아 지금. 아니 근데 후반 오니까 저 이순신 궁이 개사기야 진짜.
I have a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아, 큰일났다. 아, 또 영주 먹히는데 이거.
The enemy has slain Lord.
아, 카디타 힘 다 빠진 줄 알았는데. 아씨, 쟤도 세잖아.
Running late? Just slow down the time.
라인을 그리고 못 비우죠 지금 저거 때문에. 어? 마바방! 그렇지. 아, 딜 화끈하게 들어갔다. 쟤 누구야? 카디타 때문에 라인을 또 화끈하게 못 비워요. 아, 카디타 된다. 저 포폴 때문에. 씨.
Killing spree!
어허! 오케이, 잡았누! <laughs> 카디타 컷!
Clumsy new apprentice called Einstein.
함부로 돌아다니지 마라. 어? 거기도 폭탄 2개 설치해놨으니까. 양방으로 들어가 이 자식들아. 앙 궁극기 센스 써버리는데 어케 잡을 건데 니들이. 그렇지, 무한 폭탄강 센스인데.
Enemy has been slain.
다 잡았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우리 비록 다 밀리긴 했는데. 압박 지리는데?
Attack!
야, 근데 아무도 없는데. 아,
I have been
돌아와 이 자식아! 막아보던가 그것도. 어이씨, 잘 막아. 나 계속 여기다만 설치하잖아요. 이거 기방할 때 이 개꿀이야. 여기 두 개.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미워질 거야. 후프라가 이거 안 봐준다고. 근데 후프라도 아프거든. 이거 못 들어와. 유인하는 거야? 유인 센스? 유인 센스? 버봉 3개 간다. 3개 달려간다. 아씨. 나이스. 나 궁 쓸 뻔했다. 애꼈어. 나이스! 바로 메르가나 킬! 와, 이거 터졌나 보다. 강타. 와, 강타 겁나 세. 와, 강타 순간 폭딜 지렸고. 야, 이거 영주 센스잖아. 저 이거 젠장할 걔 누구야? 응, 바로 궁극기 센스? 오씨.
Running late.
뭐야, 나 왜 죽어? 아, 궁. 아, 큰일났다. 그렇지. 포폴, 포폴, 포폴. 포폴, 포폴 살면 끝이야. 포폴이 죽어야 돼. 그렇지. 포폴 죽어야 돼. 아, 나도 때린다. 나나 살았어. 괜찮아. 야, 나이스! 야, 나 포폴 잡았어. <laughs> 야, 나 포폴 잡았어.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아씨, 이거 막아야 되는데. 궁센 선공은 좋았는데. 아, 이 얄미운 놈들이. 야.
Defeat.
하.